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신의 길을 가고자 하는 우리 제자가 되기를 희망하는 그런 분들, 신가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좀 전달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보통 이 신가물들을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을 것이고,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신의 길을 가려고 하면 굉장히 좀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면 제가 오늘도 우리 제자가 되기를 희망하는 그런 애기들을 두 명을 그냥 내보냈습니다. 왜 그랬냐? 자기 중심이 없어요. 내가 정말 신의 길을 가고자 하고 내가 신령님을 모시고자 한다면, 자, 결단을 내려서 하루라도 빨리 이 신령님들을 모셔야 될 텐데 그러지를 못하고 뭐 이래서 못해요, 저래서 못해요, 차일피일 미루고 선생님들하고 통화만 하려고 하고, 이거는 선생님들 간보는 것밖에 안 되죠. 자, 이 신령님들이 선생님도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고, 그 신의 길을 가고자 하는 그 제자도 신령님을 모셔야 되고 신령님이 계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신과 신이 같은 길을 가야 하는데 그런 선생님들하고 약속을 해놓고 약속을 지키지를 못하고, 그리고 이 핑계 저 핑계를 대고 가고 싶지 않으면 안 가면 됩니다. 우리 신가물 분들 결정을 내리셔서 정확하게 가셔야 돼요. 보통 신가물 분들 보면 이 뭐 타 방송 매체나 인터넷 방송이나 이런 데 보면 이 신령님들 모시는 선생님들이 무속 방송을 하는 경우가 참 많죠. 거기 가서 아, 저 신가물 맞나요? 저 정말 해야 되나요? 10군데, 20군데, 30군데 물어보고 다닙니다. 오프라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오프라인에 계신 선생님들 정말 많이 찾아다니면서 물어봅니다. 그런데 답은 항상 똑같아요. 너는 해야 된다. 해야 될 사람이다. 자, 저는 신을 정확하게 나누는데 저는 불리는 신과 못 불리는 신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자, 제자가 모시고 가야 될 신이 정말 이 제자를 못 먹고 살게 해주고 신당을 모셔드려도 이 제자를 신령님들만 모셔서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지를 못한다면 그 신령님은 모셔야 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불리지 못하는 신은 절대 이 길을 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건 허주굿이나 아니면 조상굿으로 해서 그냥 보내드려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 분들한테 연연해서 정말 신을 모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정말 불리는 신이어서 이 제자가 이 신령님들만 모셔서 그래서 이 제자가 먹고 살 수 있다고 하면 그런 분들이 정말 이 신령님들을 모셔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너무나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신령님을 모셔야 될 사람들이 신령님을 모시지 않고 자꾸 딴 생각을 하고 차일피일 미루려고 하면 본인들이 잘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금전은 금전대로 깨지고, 이 신가물들의 병폐를 보면, 이 히스토리를 쭉 보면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자, 10년, 15년 전부터 계속 신을 모셔야 된다는 얘기를 들어왔고, 어릴 때부터도 남달랐고, 저 또한 그랬습니다. 제 경험을 비추어 보면 저는 30년을 신가물로 살면서 신령님을 모시지 않기 위해서 별의별 노력을 다 해봤어요. 그러다가 40대 초반에 이 신령님들을 모시게 됐는데, 저에게 오는 제자들한테만큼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줍니다. 제가 나처럼은 살지 말아라. 지금은 제가 비록 신령님을 모시면서 신령님이 주시는, 벌어주시는 돈만으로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신령님들이 아니면 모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신가물들이 허송세월 보내지 말라는 얘기예요. 신령님을 모셔야 될 사람이 모시지 않으면서 신병으로 몸이 아프고, 또 신병으로 금전이 깨지고, 또 신병으로 인동토가 나서 사람이 깨지고, 결국은 혼자가 되겠죠. 가족 간의 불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 간의 불화도 생길 수밖에 없고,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이 끊어질 수밖에 없고, 형제 간의 우애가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신의 벌전이기도 합니다. 신령님을 모셔야 될 사람이 신령님을 모시지 않음으로 해서 신령님들을 자꾸 화나게 하는 거죠. 그러시면 안 되고요. 자, 신가물 분들이 가장 많이 갈등하는 이유가 뭐냐면 신굿의 비용입니다. 신굿의 비용이 지금 뭐 방송이나 유튜브나 여기에 나오시는 선생님들이, 유명하신 선생님들, 전혀 현실성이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자들이 정말 먹고 살기 힘들고 넘어질 대로 다 넘어져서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제자들인데, 그런 제자들한테 뭐 4천만 원을 가지고 와라, 5천만 원을 가지고 와라, 좀 세게 부르시는 분들은 8천만 원까지도 부릅니다. 물론 선생님들은 신굿을 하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제자를 계속 케어를 해주고 가르쳐야 되고 그런 비용도 다 포함이 되겠죠. 그렇다고 해도 너무 비현실적이죠, 가격이. 자, 얼마든지 싼 가격에 신굿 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한다고 그 돈이 생기지 않습니다. 본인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신굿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신굿을 하지 않더라도 가리굿만으로도 제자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는 제자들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은 정말 뭐 많이 들지 않겠죠. 여러 가지 유형이 있으니까, 자, 신가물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신령님들을 모셔야 되는 사람이 그 신령님들을 모시지 않음으로 해서 벌전은 최소한 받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신의 제자가 된다는 거 물론 어려운 결정이겠지만 제가 방송에서나 뭐 라이브 점사 방송에서나 항상 드리는 말씀이에요. 신령님을 모시고 사는 것보다 신가물로 사는 게 몇백 배는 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모셔야 될 사람은 빨리 모시는 게 맞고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해서 신명이다, 정확한 신명이다, 그리고 불리는 신이다 라고 판단이 된다 하더라도 또 테스트를 또 거칩니다. 실제 저희가 징과 북을 쳐주고 거기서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오시는 제자만 제가 이 무당이 될 수 있는 신굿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시고 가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 신굿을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무당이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마시고 길이 열려 있을 때 그 길로 가셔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 무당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사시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실 겁니다. 아마. 제가 장담합니다. 신선생이나 신부모라는 분들의 역할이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자가 가다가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줘야 되고, 쓰러지면 세워줘야 되고, 그리고 용기를 잃으면 용기를 줘야 되고, 바른 길로 인도를 해야 되는 것이 신선생이고 신부모입니다. 그 역할일 뿐이에요. 많은 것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 제자가 제자의 신령님들을 잘 모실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고 끌어주고 밀어주는 역할만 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고 신부모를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갈등하시는 시간에 빨리 오세요. 하루라도 빨리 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풍파를 잠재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정말 답답하게 머릿속에 생각만 가지고 그렇게 지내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신의 길을 가야 될 사람은 가야 되는 것이고 가지 말아야 될 사람은 가지 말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신의 길을 가셔야 될, 그리고 본인이 신의 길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결정을 하셔서 이 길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상담하실 수 있는 그 길은 열려 있으니까 제 머리 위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또한 테스트까지 다 해드릴 겁니다. 제자분들 돈 걱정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